직장인 같은 경우는 월급이 한정되어 있습니다. 월급을 벗어나서 돈을 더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내가 컨텐츠를 만들면서 남들한테 도움을 주면서 그분들로 고마움으로 돈을 받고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모아야 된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리팍 사는 직장인입니다. 스레드를 만들어 가지고 제 생각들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. 스레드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겸손해하고 스택 이게 사토시거든요. 그래서 지금 1 비트코인이 1억 사토시니까 1억 원이 1 BTC라고 했을 때 1 사토시는 1원입니다. 매일 사토시를 쌓자 라는 내용입니다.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되면은 꽤 의미 있는 수량을 직장인이 갖게 되면은 나중에 이걸로 뭐 담보를 받아가지고 아파트를 산다든지 staking 이자로 DeFi 같은 걸 이용해서 추가로 현금 흐름을 일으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비트코인을 모아 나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거에 대한 근거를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로 미국이 비트코인을 모으고 비트코인의 가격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음모론이 아니라요. 지금 굉장히 심한 게 미국의 부채 문제인데 예를 들면 장기채 금리가 올라가는 현상, 채권의 수요가 낮은데 이런 것들을 비트코인을 담보로, 비트코인 본드라고 하죠. 아니면 stable coin USDT나 USDC 같은 담보를 이제 채권으로 잡게 되면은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활성화될수록 이 채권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게 되고 미국이 자금 조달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걸로 미국 부채를 갚으려는 시도도 일어날 것이고, 미국이 이렇게 한다는 것은 중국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. 중국에는 저 지방 소도시에서 채굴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. 아직도 중국의 해시 레이트가 16% 정도로 확인되는 이유는 그렇게 다 지방 어딘가에서 남는 전기를 가지고 채굴하는 사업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거죠. 비트코인이 POW라고 해가지고 이게 친환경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남는 전기로 여름이나 겨울에 전기 수요가 많을 걸 예상을 해가지고 과잉으로 전기를 먼저 공급을 해야 되잖아요. 이걸 이용해서 수익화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 이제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나라도 한전 남는 전기를 비트코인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고, 미국이나 중국에서도 반드시 하고 있겠죠. 제가 봤을 때 똑똑한 나라일수록 비트코인을 빨리 매집을 하고 있는 것 같고, 오늘 보니까 뭐 오하이오 주지사 이제 후보 공약 중에 이제 공교육으로 비트코인 교육을 시키겠다. 비트코인이 부의 기회고 어린 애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그런 자산이 될 거라는 거죠. 이렇게 뭐 스레드를 보다 보면은 자녀분들한테 미리 증여를 해가지고 비트코인을 모으게끔 하는 그렇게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 아이가 자랄 때쯤이면은 뭐 창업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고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우리나라에 출시해가지고 연금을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당연히 비트코인을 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샤프지수가 변동성 대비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자산이고 아직까지는 이 대중의 신뢰가 많지 않은 것으로 생각이 돼요. 특히나 우리나라는 뭐 테라, 루나 사태도 있었고 김남국 의원님의 코인 같은 것 때문에 부정적으로 코인을 보는 시선이 있습니다. 대한민국에서는. 어쨌든 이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그냥 단순히 투기 자산이 아니고요. 미국이 이렇게 하기로 결정을 한 것이고, 비트코인은 화폐 현상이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, 비트코인은 하나의 달러 근본이제에서 벗어난 fiat standard에서 이제 비트코인 standard로 넘어가는 화폐 현상을 바꿀 수 있을 정도로의 대단한 발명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JP 모건이라든지 뭐 이런 유명 미국 재벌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비트코인은 깎아내리고요. 블록체인은 굉장히 높입니다. 그렇게 마케팅을 하면서 본인들이 비트코인과 닮은 암호화폐를 만들려고 했죠. 메타 마크 저커버그도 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알아보고 리브라라는 코인을 발행했다가 중앙은행이라든지 당국 규제에 휘말려가지고 폐지가 됐는데, 굉장히 모순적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끔 가다가 나는 비트코인은 안 믿는데 블록체인 기술은 뜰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, 오태민 작가님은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비트코인이 블록체인보다 더 앞선다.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비트코인이 1달러를 넘기 시작했을 때부터 이제 이전에는 없던 엄청난 세상에 나온 것이고, 그 가치를 빨리 알아보는 사람들이 승자가 될 거다. 사피아딘 아모스라든지 다양한 경제학자 분이나 인문학, 경영학을 공부하셨던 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얘기를 해볼게요. 어제부터 LA에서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열렸는데요. 거기 연사분들이 어떤 말씀을 했는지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. 미국의 이런 주요 인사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런 관점을 갖고 있는데, 뭐 지금 매수를 하셔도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대중들의 큰 관심을 갖지는 않은 편이라서 비트코인 가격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, FOMO가 지난 다음에는 당연히 비트코인의 winter가 찾아오고 MVRV 지표가 1보다 낮은 Fear and Greed Index에서 Fear에 속하는 그런 상태가 올 텐데, 그때 좀 관심을 갖고 계시다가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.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, 이제 도널드 트럼프의 아들이 나와가지고요. 이제 트럼프 미디어 그룹도 이제 스트래터지처럼 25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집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. 트럼프 미디어 그룹뿐만 아니라 뭐 메타플래닛이라든지 스트래터지라든지 다양한 그런 회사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재무제표에 편입을 하면서 이렇게 주가도 끌어올리는 그러한 효과를 기대하고 이런 식의 움직임이 많을 것 같고요. 당연히 이런 것들은 보수적인 제조업보다는 좀 더 열려있는 블록체인 기업이라든지 IT 기업들 위주로 이렇게 할 가능성이 크고요. 메타 같은 기업도 코인에 관심이 많죠. 테슬라는 이미 보유하고 있고, 엔비디아가 만약에 코인을 보유할 때쯤 되면은 굉장히 이제 큰 파장이 일으키겠죠.
마이클 세일러 분은 기업을 10배 성장시키려면 비트코인을 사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100배를 성장시키고 싶으면 타인의 자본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하라고 얘기합니다. 전환사채를 발행을 해가지고 자금을 싼 이자를 내고 끌어 모아가지고 비트코인을 매수를 하는 거잖아요. 레버리지를 해가지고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건데 직장인 같은 경우는 월급이 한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월급을 벗어나서 돈을 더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내가 컨텐츠를 만들면서 남들한테 도움을 주면서 그분들로 고마움으로 돈을 받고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모아야 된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 본드라는 얘기, 비트코인 담보 채권에 대한 얘기도 나왔고요. 로빈후드 CEO 같은 경우는 뭐 미국과 주식 ETF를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으로 전환을 해야 된다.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이라고 해서 WA가 될 수도 있고요. 오픈 AI나 스페이스X와 같은 비상장 기업들도 토큰화하여서 투자가 가능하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제 생각은 지금 비트코인을 모으지 않는 게 더 손해입니다. 비트코인을 갖지 않는다라는 게 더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. 가장 대표적인 이유, 인플레이션입니다. 저는 인플레이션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원화 걸레 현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오늘도 이제 기준금리가 2.75%에서 2.5%로 내려왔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이 인플레이션으로부터 내 자산을 지킬 수 있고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우량 자산이 뭘까를 생각해 봤을 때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갖고 저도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아리팍 사는 직장인이었고요. 여러분들의 순자산을 늘려드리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